일타스님의 초발심자경문 강의 일 초심 시작하는 마음 참회하라. 모름지기 자신의 죄와 업장이 산과 같고 바다와 같은 줄을 알아서 마땅히 이참과 사참으로 죄업을 녹여 없앨 줄 알아야 하느니라. 죄장 지눌스님은 먼저 자신의 죄와 업장이 산과 같고 바다와 같은 줄을 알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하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면 금생에 이 몸으로 지은 죄만 하여도 한량이 없습니다. 내가 부산 감로사에 있을 때 한 노인이 할 일 없이 절에 올라와 말을 걸었습니다. 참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스님들은 고기도 안 먹고 어떻게 사는지. 처사님은 고기를 얼마나 드시오? 사흘에 닭 한 마리, 소주 한 병을 먹지 않고는 살 수가 없죠. 이어서 노인은 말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먹지 않으면 어지럽고 힘이 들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을 듣고 헤아려 보니 한 달이면 열 마리, 일 년이면 백이십 마리, 평생토록 먹고 버린 뼈만 쌓아놓아도 웬만한 언덕 하나는 될 것 같았습니다. 평생토록 몸과 입과 구의 삼업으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누가 감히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공연히 드러누워 있다가 단지 싫다는 감정 때문에 그 어떤 사람이 죽었으면 하는 생각을 일으키기도 하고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로 상대방의 가슴에 못을 박기도 합니다. 결국 사람이 살다 보면 입으로 짓는 업, 구업도 한량이 없게 되고 몸으로 짓는 업, 신업도 한량이 없게 됩니다. 더군다나 생각으로 짓는 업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이렇듯 현생에 짓는 죄업만 하여도 산이나 바다와 같은데 하물며 전생의 죄업까지 더해보십시오. 그야말로 한량없고 가없는 무량, 무량무변 죄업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의 삶에 미치는 전생과 현생의 업력을 심령과학에서는 오 대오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는 전생에 지은 죄가 팔 할이요 현생에 지은 죄는 이 할에 불과한 듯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구 대 일, 어떤 경우에는 전부가 전생의 업을 따라 이생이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승려사회를 보더라도 전생에 중노릇하던 사람은 금생에 아내가 없고 전생에 아들, 딸을 낳고 살았던 사람은 중이 되었더라도 끝까지 중노릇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환속하여 자식을 낳고 다시 승려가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절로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도 허다합니다.
예전에 오대산에서 나와 함께 공부하던 스님은 산을 찾은 여학생과 눈이 맞아 환속을 했습니다. 나이 사십 가까이 되어서 아이를 셋이나 두었는데 소장수하던 아내가 빚을 지고 도망쳐버렸습니다. 다시 만났을 때 고생에 찌들린 그는 몹시 여위어 있었는데 혼자서 아이들 밥해 먹이고 학교 보내려니 죽을 지경이라는 하소연과 함께 말했습니다. 절에 살 때는 몰랐는데 사바세계가 고, 고해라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과거의 업장으로 인해 올바로 중노릇을 못하고 끄달려 사는 경우입니다. 다생다급, 우리가 지은 업장이 그 얼마나 많겠습니까? 무량무변, 그야말로 한량없고 가없는 업을 지어 오늘에 이르는 것이며 지눌 스님께서 지은 죄장이 산과 같고 바다와 같다고 하신 것은 바로 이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죄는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바로 우리의 탐욕과 습관에 의해 생겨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어느 누구인들 죄가 있는 줄을 모르고 큰 죄를 짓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마치 살구 기름을 좋아하는 여우처럼 탐욕과 습관을 극복하지 못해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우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살구 기름입니다. 이 때문에 여우를 잡는 사냥꾼은 살구 기름에다 독약인 비상을 섞어 여우가 다니는 길 위에 놓아둡니다. 그러나 꽤 많은 여우는 쉽게 속지 않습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살구기름이다. 그렇지만 먹지 말아야지. 틀림없이 비상이 들어있을 테니까. 나의 부모와 형님들을 죽게 만든 이 살구기름 나는 절대로 먹지 않아. 강한 결심과 함께 그 자리를 벗어나지만 너무나 먹고 싶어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먹지는 말자. 그러나 보는 것만은 어떠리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살구기름 있는 곳으로 돌아와 냄새를 맡으니 속이 동하여 더욱 먹고 싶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먹지는 말고 혀끝으로 맛만 보자. 그러나 일단 맛을 보자 그 앞, 그 맛 앞에서는 죽음의 그림자까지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조금만 먹으면 죽지 않겠지? 아, 맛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유, 벌써 반 이상 먹었네. 죽든지 말든지 실컷 먹고 보자. 아, 맛있는 살구기름. 마침내 여우는 피를 토하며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우처럼 탐욕과 습관의 결박에 사로잡혀 끊임없이 죄업을 쌓으며 죽어가는 존재가 중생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여야만 이 죄업을 녹여 없앨 수 있는가? 오직 스스로 참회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라도 합장하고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한다면 모든 번뇌망상은 구름 걷히듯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참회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참. 참회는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는 일입니다. 참회의 참은 범어 크샤마의 음역인 참마를 줄인 말이고 회는 범어 크샤마를 뜻으로 번역한 말입니다. 곧 크샤마는 용서를 빈다, 뉘우친다, 인의 뜻을 가진 말로서 오늘날까지 인도에서 미안하다는 말을 크샤미아탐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참회라는 단어 속에 담긴 뜻을 잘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불교의 여러 가지 참회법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 이참법과 사참법입니다. 먼저 이참법부터 살펴봅시다. 이참은 죄업의 진실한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를 관찰하여 참회를 이루는 것으로 달리 관찰, 실상 참회라고도 합니다. 대승불교의 유식 사상가들은 오직 마음뿐 유식, 유심이라는 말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들은 과거와 현재에 지은 모든 죄업이 모두 마음에서 일어난 것일 뿐 마음 밖의 것은 하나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유식에다 반야의 공사상을 더하여 자심이 그 어느 때에도 때묻지 않고 고요히 비어있는 것인 줄을 알게 되면 그 어떤 죄업도 자취를 잃게 됩니다. 곧 본래의 마음 바탕에서 보면 죄상 또한 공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입장에서 죄업의 실상을 관찰하여 죄를 소멸시키는 것을 이참이라고 합니다. 진정 죄란 어디서 생겨난 것인가? 오직 중생의 번뇌망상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자성이 없는 죄가 번뇌망상의 마음으로부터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번뇌망상의 마음이 없어지면 죄 또한 없어집니다. 마음이 무상임을 관하면 죄 또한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죄가 없어지고 번뇌망상의 마음이 없어지면 이참 곧 진짜 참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 두 비구가 산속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비구의 누이 동생이 오빠를 찾아왔을 때 마침 오빠는 출타를 하고 다른 한 비구만이 암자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평소 그 비구를 남몰래 사모하였던 누이는 이 절호의 기회를 이용하여 한껏 유혹함으로써 그 비구를 파괴시켰습니다. 모든 일이 끝난 다음 비구는 자신이 파괴승이 된 것을 깨닫고 통곡하였습니다. 여인은 살그머니 도망을 쳐버리고 출타를 했다가 돌아온 오빠는 전후사정을 모두 듣고 격분하여 누이 동생을 찾아 나섰습니다. 청정비구를 파괴시킨 그녀를 용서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침 절벽 위에 바위에 앉아 쉬고 있던 그녀는 살기 등등한 모습으로 달려드는 오빠가 무서워 뒷걸음질을 치다가 절벽 아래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이리하여 한 비구는 음계를, 한 비구는 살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두 비구는 땅을 치며 잘못을 한탄하다가 어떻게든 참회할 방법을 찾기 위해 대율사인 우바리 존자를 찾아갔습니다. 쯔쯔, 너희 둘은 사바라이 가운데 하나씩을 범하였다. 바라이 죄를 범한 것은 나락실을 뜨거운 물에 푹 담갔다가 꺼낸 것과 같다. 이제 너희는 보리의 종자를 완전히 삶아버렸으니 무상대도를 이룰 생각은 하지도 말아라. 어쩌다가 이런 죄인이 되었나. 무간지옥은 못 면하겠구나. 둘이 한탄을 하며 바위에 머리를 짚고 있을 때 동방아촉불, 동방아촉불의 후신이라는 유마거사가 나타났습니다. 어허, 젊은 스님네들이 무슨 일로 스스로를 자책을 하고 있는가? 두 승려는 유마거사께 자초지종을 상세히 아른 다음 여쭈었습니다. 이제 보리의 종자를 다 삶아버렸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렇다면 분명 큰 죄를 지은 것이오. 어디 한번 봅시다. 그 죄가 어떻게 생긴 것인지를. 그러고서는 손바닥을 내미는데 그 순간 두 비구는 죄무자성의 도리를 깨닫고 대요하였습니다. 그때 유마거사는 한 수의 게송을 지어 그들의 참회를 인정하였습니다. 자성 없는 죄는 마음을 쫓아 일어나니 마음이 없어지면 죄도 없어진다. 죄와 마음 둘 다 공함 체득하게 되면 이것을 참된 참회라고 이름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부사의 해탈, 감히 생각으로서는 헤아릴 수 없는 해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치로 참회하는 것을 이참이라고 합니다. 업장은 마치 본래 맑고 깨끗한 거울에 먼지가 끼어서 아무것도 안 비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먼지만 닦아내면 모든 것이 환히 다 드러나게 됩니다. 금강삼매경에서 어떻게 하는 것을 참회라 하나이까 하고 아난존자가 여쭈었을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진실관에 들 때 모든 죄는 사라진다. 죄업을 참회하고자 하는 중생이 진리의 실상을 관찰할 수 있게 되면 이참이 올바르게 이루어져서 죄가 없어지고 죄가 없어지면 복이 생기고 복이 쌓이면 마음이 신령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사참은 수사분별 참회의 약칭입니다. 곧 이를 따라 분별하여 참회하는 것으로 몸으로 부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입으로 부처님의 명호나 찬탄의 게송을 외우고 마음으로 성스러운 모습을 그리면서 과거와 현재에 지은 바 업장을 참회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방, 또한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백팔 예배나 삼천배, 독경, 사경, 염불 등을 통하여 참회를 하며 이들은 뚜렷한 근거를 지닌 참회법입니다. 가령 백팔 예배는 백팔 번뇌를 일으켜서 지은 모든 죄를 소멸시키는 참회법으로 백팔 번뇌로 지은 죄업을 녹이고 백팔 번뇌를 잠재우기 위해 백팔 예배를 드리면서 참회하는 것입니다. 또 삼천배를 하는 것은 과거 장엄겁의 천불, 현재 현겁의 천불, 미래 성숙겁의 천불께 각각 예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독경과 사경 참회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겨 스스로를 맑힘과 동시에 경전 자체의 정화력과 호법신장의 서원력이 함께 더하여져서 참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사참 중 가장 쉬운 참회법은 관세음보살이나 석가모니불을 부르면서 행하는 칭명염불 기도입니다. 이는 부처님이나 보살이 보살행을 닦을 때 세운 원과 깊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부처님의 밝은 일념을 일념으로 외우면 모든 죄업이 남김없이 소멸되고 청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처님께 절하고 기도하는 것만 사참인 것은 아닙니다. 대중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며 정성껏 청소하고 대중을 뒷바라지하는 것도 사참입니다. 비구 이백오십 개 전체를 일곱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때 두 번째 중한 계에 속하는 열세 가지 승잔죄가 있는데 이 죄를 범하면 대중의 뜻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 대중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하고 스님들의 신발도 닦아줍니다. 이와 같이 정성스럽게 행한 결과 대중들이 회개의 정이 충분하다고 느끼면 죄를 없었던 것으로 하고 풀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승잔죄를 예로 든 것이지만 대중을 위하여 봉사하고 대중에게 기쁨을 주는 것 또한 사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한 죄, 예컨대 살인 등의 죄를 지었을 때는 참회를 하되 반드시 서상을 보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명훈가피, 현증가피, 몽중가피 중 하나를 받아야 하는 것으로 그와 같은 예는 많이 있습니다.
경상북도 울진에는 불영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절 앞에 있는 연못에 저쪽 산 바윗돌 위에 서 계신 부처님의 모습이 비친다 하여 그림자 영자를 쓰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절에서 신령스러운 영험이 있었다고 하여 신령스러울 영자를 붙여서 불영사라고도 합니다. 그 신령스러운 영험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옛날 백극제라는 울진 현령으로 부임한 지 옛날 백극제는 울진 현령으로 부임한 지 삼 개월 만에 급병을 얻어 행사를 하였습니다. 비통함을 이기지 못한 그의 부인은 몸이 채 식지 않은 남편의 시신을 불영사 법당 앞으로 옮겨 식음을 전폐한 채 칠 일 낮 밤으로 기도를 하였습니다. 일월의 광명이 사사로움 없이 널리 비추는 듯 하지만 높은 산을 먼저 비추고 맑은 물에 먼저 나타납니다. 부처님의 대자비하심은 인연 없는 중생까지도 마치 홀어머니가 외아들 생각하듯 하시겠지만 신심 있는 자에게는 먼저 이를 것이요 인연 있는 중생에게 먼저 미치지 않겠습니까? 부디 저의 남편을 살려주옵소서. 군수의 부인은 지극히 간절한 마음으로 낮밤을 잊고 칠 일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붉은 머리를 산발한 여자가 남편의 몸에서 툭 튀어나오더니 불쾌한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아이, 지독하다, 지독해. 그녀는 시신에다 침을 뱉고는 솟구쳐 날아갔습니다. 깜짝 놀라 깨어나서 보니 죽었던 남편이 부시시 눈을 뜨는 것이었습니다. 기쁨을 이기지 못한 그들 부부는 다시 살아난 그 자리에 환생전을 짓고 법화경 칠 권을 금자로 사경하여 부처님 은혜에 보답하였습니다. 이문명의 환생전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이야기는 참회가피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 누구든지 마땅히 녹여 없애야 할 소재가 있다면 오로지 지극정성으로 참회하십시오. 죄를 멸하여 복에 이르면 신령스러움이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마치 파도가 없어지면 물이 고요해지고 고요한 물에는 하늘의 달이 그대로 비치는 것과 같으며 먼지가 가득한 거울에는 사물이 제대로 비치지 않지만 먼지만 닦아내면 밝은 형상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참이나 사참을 통하여 마음의 때를 싹 씻어낼 것 같으면 내 몸과 마음은 저절로 청정해질 뿐만 아니라 시방 중생의 원각까지 그대로 청정해집니다. 이것을 일러 지눌 스님은 소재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소재가 될 수 있는 진참회를 통하여 죄와 악업의 결박에서 벗어난 대, 대자재의 삶을 살아갑시다.